아, 이게 이제 사실이면 윤석열이 외환유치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다고 하는 아주 구체적인 이제 정황 증거가 되는 건데.
예. 네.
자, 무인기를 북한에 십일월에도 보냈다.
예. 예.
그 계엄 직전이에요. 십이월에 계엄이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혹자는 아니 우리도 무인기 보낼 수 있지 않냐.
음.
왜냐하면 북한에서 우리한테 먼저 보냈으니까 할 수 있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 저는 그에 동의해요.
음. 예.
예, 북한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고 우리도 이런 정도의 능력이 있으니까 하지 마라 하는 경고용으로는 좋은데 이거는 그 전혀 다른 거죠.
근데 목적이 다르잖아요. 목적이. 예.
그러니까는 비상계엄을 정당화시키는 하나의 도화선이면서 전쟁을 유발시키려고 하는 행위.
그러니까요. 정찰이 아니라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외환 유치라 그러면은 외부로부터의 환란을 가지고 온다라는 뜻인데 간단히 말하면 전쟁 유발입니다. 전쟁 유발 행위를 했다는 점에서 이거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최고 높은 수준의 책임을 물어야 될 일이죠.
예. 그 전까지는 시월에 북한 평양에 침투했다가 하나가 떨어졌다.
예.
근데 어제 그 그저께 주말에 스트레이트 보도에 따르면 북한이 거기에 반응을 했잖아요.
네. 예.
근데 북한 반응을 보고를 받고 윤석열이 박수를 치며 좋아했다는 거예요.
예. 예.
북한에 들킨 걸 좋아했다는 겁니다.
예.
<laughs> 이게 뭐.
그러니까 이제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시월 십육일부터 구일까지 그 북한에서 최고인민회의가 있었으니까 이제 전국에서 이제 대의원들이 모인 거예요. 거기다 대고 이제 정찰 드론을 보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정찰 드론이 아니라 그 드론에 이제 삐라 통이 아예 달려 있잖아요.
음,
그래서 살포함으로써 들키게 하려고 하는 목적, 자극하려고 하는 목적인데 시월 십이일 날 북한에서 반응을 합니다.
음, 음.
어, 남측에서 보냈다 그러면서 강력하게 책임을 물을 것이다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그걸 보고 좋아했다는 거죠.
좋아했다는 거예요.
예.
이거는 좋아할 일이 아니잖아.
근데 브이아이피랑 장관인데 그때 신원식도 아마 같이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예, 그래서 박수치며 좋아했다라고 하니까 그렇죠.
너무 좋아해서 또 하라고 그랬다. 그래서 십일월에 또 간 거예요.
예, 예, 십일월 말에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처음에 했을 때는 연평 백령도 근처에 가서 국정원하고 안보실이 모르게 했어요.
어, 몰래 한 건데.
몰래. 그래서 바지선에 띄워놓고 거기서 이제 그 사출 장치를 이용해서 날렸거든요.
음,
이제 그것이 북한이 알게 되고 항의를 하니까 드디어 이게 카드가 되는구나.
어.
이걸로 흔들 수가 있구나 해서 작전 성공이라고 좋아한 거죠.
그러니까 그 작전이 원래 드론이 몰래 정찰하고 오는 목적이라면 들켰다고 걱정해야 되는데 좋아했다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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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또 하면 되겠다. 왜냐하면 또 보내면은 가만두지 않겠다.
북한이 자극되는구나. 어.
꼭 반응이 나왔으니까 오케이. 그럼 또 보내면 이제는 진짜 반응하겠네 라고 해서 십일월 말에 또 보냈다.
그러니까 저거는
그거는 드론사다 이런 거죠.
저거는 이제 외환 유치의 강력한 정황이죠.
그렇죠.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던.
예, 그러니까
북한이 흥분해서 반응을 했는데 그걸 좋아했다는 거는 더 싼 자극.
예, 예, 아 이제 화냈어?
예, 오케이.
예, 화냈어? 한 번 더 할게 해서 한 번 더 한 게 십일월 말입니다. 그게 드론 사령부에서 이제 보낸 거고, 제가 그 최근에 누구를 만났는데 정보사령관이었던 문상호 있지 않습니까?
야. 예.
이 사람이 십이월 삼일 열한 시 반에 서초동에 있는 모 카페에 나타나 가지고, 예, 그냥 당연히 그러니까 점심시간 직전에 나타나서 지난번에 무인기도 우리가 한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옆에서 본 사람이 있어요.
계엄 당일날요? 예. 어, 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드론 사령부, 방첩 사령부, 그다음에 정보사령부 다 뒤에 가면은 엮여 있는 거예요.
정보사령부.
그러니까 맨 앞에 시월 달에는 안보실하고 국정원이 바지선을 이용해서 백령도 부근에서 쏘았다, 서해상으로 이렇게 쏘았다 이런 거고, 그게 아니라 이제 이, 이 드론사 간 거는 연천으로 해서 평양으로 가서 돌고 왔다.
어, 어,
이거는 아예 북한에서 반응을 했으니까 제대로 한번 하자 해서 방첩사, 드론사 그리고 정보사가 결합돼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하게 외환 유치.
어, 어, 어허. 그거는 완전 계엄 전 단계네, 진짜.
예, 예, 예. 전 단계에서.
이거로 북한이 어떤 식으로 세게 나오면 바로 그 빌미로 계엄을 들어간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계엄에 관여한 자들이 알아야죠.
예. 알아야 되는데 그때 보냈을 때는 북에서 반응을 안 한 거예요.
어, 안 한 거죠, 이번에는.
그런데 십일월 이십팔일 날 이제 오물풍선을 북에서 보내니까 아, 곧 또 보내겠구나.
예.
아, 이들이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구나 해서 원점 타격 준비를 하면서 어, 또다시 이제 북한과의 그 교전을 예, 준비한 거죠.
어, 을 준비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외환 유치로 쭉 이어지는 겁니다.
전쟁을 정말 일으키려고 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전에 연평도의 자주포 사격이라든지 뭐 엔엘엘 선상에 헬기를 높이 떴다든지 쭉 일관되게.
예. 헬기 띄운다든가.
그 다음에 그것도 잘 안 먹히니까 아예 평양을 뚫고 들어가자, 휴전선을 뚫고 들어가자 한 거죠.
예. 어. 저는 저 무인기가 국내에서 오는 거고 그 무인기를 개발한 국내 업체도 있는 것 같은데 원래는 그 무인기가 이 삐라를, 삐라통을 달고 날아가는 비행기가 아니잖아요.
예, 예, 있습니다. 예, 아니죠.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을 했다.
예, 예,
북한에 가가지고 남한에서 삐라가 뿌려졌다는 걸 확인하도록 낮게 날았다.
예, 예,
그리고 그 지역이 고위 간부가 있는 곳이고 또 그 지역이 주요 군사 지역이라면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저렇게까지 좋아했다고 하면 그리고 삐라를 한번 뿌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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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번째는 삐라가 아니라 무슨 수류탄이라든가 무기라도 싣고 가서 뿌릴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원래 무인기의 용도 중에 자폭 드론이 있죠.
그러니까
예, 그 가서 이제 폭탄을 투하하고
그런 구상이나 기획도 거기 있지 않을까 저는 의심되거든요.
이제 첫 번째 시월 달에는 확실하게 그 전단통 삐라라고 하니까, 예, 전단통이 있어가지고 이게 둘로 탁 갈라지면서 이제 전단이 떨어지는 그러한 전단통, 전단통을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프린터로 만, 만들어 가지고 가서 달고 갔던 거고, 뒤에 거는 사진은 지금 이제 그러니까 북한 현장에서 사진은 없고 연천에서 쪽에서 이, 날리다가 우리나라 영토로 떨어진 그 드론은 있죠.
그때는 삐라였는데 네. 음.
그 드론에는 뭐가 달렸단 말은 아직 없는데,
근데 제 말은 달렸다가 아니라 그런 걸 달자는 저들의 이 발상이라고 하면 실제로 저 기획을 한 사람들이 이 윤석열도 군대 안 가본 사람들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모르고, 그 다음에 김용현은 이천십육 년에 그 정보사령부하고 함께 북한에 공작을 보내서 작전 임무를 성공하면은 내려오는 동안에 폭사시키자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니까, 노상원과 김용현 같이, 예, 정보사령관이었고 노상원은 그때 김용현은 작전본부장이었으니까 엽기적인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노상원, 어, 둘 다. 어. 음.
예.
그 저, 저는 그 지금까지 이제 드론과 관련돼서 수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 드론 사령관 아예 조사도 받지 않았잖아요.
네.
지금 갇혀있지 않는, 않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 그리고 그 그쪽에서는 계엄 직후 막 창고 불나가지고 다 소각됐다고 막 그랬잖아요.
그랬었죠. 예. 예.
그러면서 뭐 자연 발화라는 이 택도 없는 소리를 했는데 그때.
지금은 드론 사령관이 이제 뭐 조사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드론 사령관이 직접 그 드론 운용하는 중대장의 지시를 해서 그 작전을 했었는데, 그 중대장이라는 사람이 우리가 알기로는 뭐 소위 중위가 아니고 원래 대대, 대대라고, 대대 중대 할 때 그런 특수부대는 적습니다. 그래서 계급은 소령이에요.
어. 어.
그 이 작전을 할 수 있는 소령에게 직접 드론 사령관이 지시를 해서 니, 니만 알아서 해라 했는데, 이게 이미 공수처에서 수사가 됐고 이것이 이제 이첩이 됐습니다. 특검 쪽에.
음.
그렇고 그 이 중대장에게 이제 지시를 했다라고 했을 때 지시 당사자인 드론 사령관도 아마 조사를 받았을 거라고 저는 추측합니다.
근데 이쪽을 수사하게 되면 결국 외환으로 가게 되고 심각해지니까 군이 외환에 연루되면 사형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사람들이 빠져나가기 어려운 게요. 현재의 드론 사령관, 직전 드론 사령관이 있었어요. 이 사령관은 이제 호남 출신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저쪽에 그냥 있는 대로 무조건 충성하지 않는 사람, 예, 그 사람을 제낀 거죠.
음. 근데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드론 사령관이 그러니까 정보사령관이나 방첩사령관 다 구속돼 있는데 지금 구속 연장까지 돼 있는데 드론 사령관은 지난 육 개월간 자유롭게 있었잖아요.
예, 예, 됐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증거인멸도 만약에 인멸할 증거가 있었다면 했을 것 같고 그렇긴 한데 근데 이 드론 사령관이 정보, 아까 말씀하신 정보사령관 혹은 방첩사령관 이쪽하고 연결고리가 없이 이게 이루어졌을 리가 없으니까
있죠. 예, 예, 예. 방첩사. 그렇죠. 모든 기획은 방첩사령관과 김용현, 노상원, 윤석열이 돼 있는 상태에서 드론사령부는 실행부대죠.
그 드론 사령부가 그 삐라 통만 달았느냐 혹은 뭐 다른 논의도 있었느냐 또는 뭐 그, 그 당시에 숨겨서 그러니까 자연 발화라고 주장하면서 그걸 소각시켜서 하는 이유가 만약에 드러나면 그건 확실한 것 같은데
예. 예. 있죠. 예. 예. 증거를 인멸해야 한다는 필요성 때문에 예, 했다고 보는데요.
저도 그렇게 의심이 드는데
그렇지, 그렇지만 사람이 두 사람 이상 한 거는 다 흔적이 남습니다.
그때 자연 발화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 잠깐 영상 있으면 봅시다.
예.
자연 발화 말도 안 되지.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외부 침입 흔적은 없고 자연 발화로 지금 보고를 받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laughs> 거기 무슨 드론이랑 뭐가 있었다. 그래서 소각됐다는 거 아니에요.
예.
말도 안 되는.
저게 힌트는 뭐가 뭐냐면은 외부 침입 흔적이 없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laughs> 저거는 외부에서 침입할 수가 없죠. 그 컨테이너만 왜 불이 납니까? 자신들이 했다는 자백으로 보입니다. 이제
근데 이제 그거를 지난 육 개월이나 지나버려가지고 과연 증거가 남아있을지 모르겠는데 찾아내가지고.
지금 증거가 있습니다.
있어요?
예, 제가 파악하기로는 이제 어제 기자회견도 했는데 방첩사에서 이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예. 어.
그래가지고 이 호도하는 그러한 그 방첩사의 문건, 문건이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군데 뿌린 그 문건, 아니 이건 아니고요.
아, 어, 어떻게 호도할 것인가? 아,
그 여러 가지 문건이 이미 공수처에 가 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드론을 보냈고 한 것을 은폐하기 위한 이러이런, 이러저러한 지시들이 그 문건들이 폐기되지 않고 남아 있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일부가.
예, 예.
어,
그리고 금방 보신 문건은 이제 그 정치인 이후에 저기 보시면 사십팔 개 폐지 업무 복원이라고 돼 있잖아요.
예, 이건 뭡니까?
그러니까 그 문재인 정부 때 예, 그 계속 저기 문제가 생긴다, 기무사가.
네.
그래서 저걸 폐지하고 불법적인 업무 사십칠 개를 다 없애라 했어요. 그때 이제 예, 송영무 장관, 그다음에 남영신 기무사령관 체제에서 앞으로 기무사는 불법적인 행위를 하지 않겠다고 해서 자그마치 사십칠 개의 업무를 없앴는데 그거를 바로 여인형 들어오면서 싹 다시 다 복원하겠다.
아, 없앴던 걸 다시 복원하는 거다, 저게. 아,
그래서 어떤 명분으로 어떠어떠한 용어를 써서 어떻게 복원하면은 불법이 아닌 것처럼 가장하면서 사십칠 개라고 하는 불법 업무를 그대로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계획 보고서입니다.
아하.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히스토리를 잠깐 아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방첩사는 그 이전에는 기무사였고요.
네. 네.
기무사 이전에는 거슬러 올라가면 보안사라고 불렀는데 보안사가 바로 전두환 쿠데타를 일으킨 곳입니다.
보안사. 예. 예.
그러니까 이들은 한편에, 한편으로는 우리가 그런 전통, 그 전두환의 전통을 잇고 있다.
예. 그렇죠. 예.
나라를 구했던 구국의 결단을 했던 곳이다.
예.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예. 예.
그죠? 근데 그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때 없앴던 걸 다시 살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보십시오. 비상계엄을 해야 돼요. 비상계엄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군을 완전히 장악해야 돼요.
네.
군을 완전히 장악한 뿐만 아니라 필요하면은 정치인이나 민간인까지도 사찰을 해야 돼요.
어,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힘을 키워놔야 돼요. 그러려면 보안사 체제로 완전히 복원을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안보지원사령부 때 폐지했던 저런 인물을 완전히 복원을 해가지고 강력한 보안사 시대로 다시 돌아가자.
어, 전두환 시절로 돌아가려고 그랬네.
전두환 시대. 그래서 완전히 복원을 했어요. 여인형 때 초기에.
어,
그러니까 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저걸 해서 완성을 다 했어요.
아, 그러면은 저쪽에서 민주당 정치인들 블랙리스트 같은 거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저기에 그게 나와요. 앞 정치인들을 어떤 식으로 조사를 해야 되고 뭐 이런 것까지. 예를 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뭐 예를 들면 정치인 주요 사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던 거 용어를 바꿉니다.
어,
예, 이제 그거는 또 이제 다음에 보고서를 다 가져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허. 도, 도, 도청도 했겠네. 민주당 의원들 그러니까 따로 저 기무사, 방첩사, 그러니까 방첩사에서 민주당 의원들을 사찰했다는 거네.
예, 저거, 예,
몰래?
예, 민주당 의원들 사찰을 했어요. 그 이거는 이 문건에는 안 나오고 별도로 저한테 나온 보, 제보에 나옵니다.
야, 어,
그러니까는 뭐 국방위원, 정보위원, 외통위원 소속 야당 의원들을 이제 사찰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국방위원도 하고 정부의 간사도 하니까 당연히 사찰을 해야 되는 대상이고요.
네. 어. 그러면 이제 계좌도 추적하고 몰래 또는 뭐 도청도 하고 미행도 하고 뭐 카톡도 열어보고 이런 건데 몰래 몰래 그런 거를 <laughs> 했을 거라는 강력한 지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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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했, 했을 거라는 이제 그, 예, 그 진술을 제보는 이미 제가 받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방첩사가 드론 사령부에서 보낸 이, 이 사건 있잖아요. 무인기.
예, 예, 무인기.
그것에 대한 보고서 작성을 했던 그 해당 팀 대령 두 명, 중령, 소령까지도 제가 명단을 다 갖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몰랐는데 나쁜 짓 진짜 많이 하고 있었어요.
예, 지금도 나쁜 짓을 하고 있는데 뭐냐면은 어, 이번에도 보니까 육사끼리 해야 되겠다 생각을 다시 먹은 거예요.
예. 어, 어, 어.
방첩사에서. 그래서 지금 소령 중령은 자체 진급 심사를 지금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지금. 네, 지금. 그래서 저기 국방장관 오기 전에 소령 중령 인사를 끝내버리려고 방첩사에서.
어, 생각 참 짧아요.
그래서 자기 복제를 하는 거죠. 자기 복제.
어, 생각 참 짧아요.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그, 그 이재명 대통령이 그걸 가만히 두겠나.
아니 그래서 이제 모르고 넘어갈까 봐 내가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laughs> 안규백 국방장관이 다 원상복구시키거나 아니면 그래, 그랬던 사람만 솎아내겠지, 오히려 거꾸로.
예. 안규백 장관 내정자가 신상필벌이라고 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
제대로 안 하시면 저도.
그러니까 알박기 같은 거 한 건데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소령 중령 때부터 자기들끼리 스크럼 다시 짜고 있겠다는 거예요.
잘 됐네요. 싹 걷어내면 되겠네.
예.
<laughs>
그 소령 중령 때부터 이, 이 사람들이 자기 복제해가지고 나중에 조용히 하나의처럼 크면 뭐 십 년 후에 뭘 하겠다는 거예요?
어. 나중에 또, 어.
예.
그게 잘 됐어요. 이참에 싹 걷어내면 되겠어요.
예.
하나하나 해체하듯이, 하체하듯이.
예. 예.
노사, 마지막으로 노상원은 추가, 이제 주요 인사들은 지금 추가 영장 계속 발부됐어요. 지금 특검이 들어서 가지고 가장 주요 인물 중에 하나가 노상원인데 이 양반 추가 영장 발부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한 번도 그 노상원 수첩에 대해서 본격적인 수사를 안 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듣기로는 이거 좀 특검한테 미안한 이야기인데 외환 유치 부분이 상당히 증거가 채집이 됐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특검이 발표할 내용을 지금 미리 <laughs> 김세계 <laughs>
아니 그러니까 노상원하고 연결이 돼서 안 하면은 노상원은 지금 민간인 신분이니까 또 보석이나 이렇게 석방을 시켜야 돼요.
연결되는 포인트를. 그렇지.
그러니까 석방시키면 안 됩니다 지금. 예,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노상원은.
그러니까는 이미 이 외환 유치에 대한 공수처의 수사가 이미 꽤 돼가지고 넘겼으니까 특검으로 넘겼으니까 아,
어, 난, 나는 왜 특검한테 미안하다고 그랬냐. 미안하다고 말씀하시나 했더니 특검이 발표할 <laughs> 내용인데 살짝 <laughs> 살짝 그 공을 미리 가져가셨어.
특검 똑바로 발표 잘 하시라는 뜻입니다. 음.
어, 노상원 관련해서는 외환 유치 부분이 밝혀진 데가 그, 예.
그래야 되기 때문에 그 구속 기일 만료가 됐다고 그래가지고 석방을 하거나 보석으로 풀어주면 안 된다 이거예요.
안 되는데 제 말은 어, 잘 하고 있, 아, 있겠죠, 설마.
예, 지금 빨리 하라 이거예요. 예, 수사를. 이미 어느 정도 정보가 다 갖고 있으면서 뭉개지 말란 이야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특검 보니까 뭉개기는커녕 뭐 엄청나게 빨리빨리 신속하게 잘하던데 지금.
예, 잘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조특검, 예.